오늘은 서울 노원구에 위치한 특성화고등학교 여덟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에 개교한 경기기계공업고등학교는 자동화기계과, 하이텍융합기계과, 메이커 제품 설계과 등 여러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기선 스패너보다 마우스가 더 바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개교한 광운인공지능고등학교는 인공지능 컴퓨팅과, 전자융합과, 에이아이 정보 컨텐츠과 등 여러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학생들은 알고리즘으로 세상을 설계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교한 미래산업과 고등학교는 메이커 창작과, 컴퓨터 미디어과, 인공지능 콘텐츠과, 웹툰 디자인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기선 교실보다 작업실에 불이 먼저 켜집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교한 서울동산고등학교는 보건간호과, 영유아 보육과, 뷰티아트과 등 여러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기 학생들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법을 배웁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 개교한 서울아이티고등학교는 스마트 크리에이터과, 지능형 사이버보안과, 애니메이션 디자인과 등 여러 학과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 학생들에겐 키보드가 연장이고 프로젝트가 일상이죠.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교한 염광메디텍 고등학교는 메디컬 뷰티과, 바이오코스메틱과, 보건간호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기 학생들은 손끝으로 사람의 건강과 자신감을 만듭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개교한 영신간호비즈니스 고등학교는 스마트 의료간호과, 보건뷰티과, 웰빙 베이커리과 등 여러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 학교의 학생들은 사람을 돌보면서 비즈니스 감각도 함께 키워갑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개교한 인덕과학기술고등학교는 에너지관리 시스템과, 도시공간 디자인과, 스마트 모빌리티과 등 여러 학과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회로 하나를 완성할 때마다 학생들의 진로도 함께 연결됩니다. 이 여덟 학교는 모두 산업의 언어로 말하고 기술로 꿈을 그리는 곳입니다. 기초부터 진학 취업까지 특성화고생을 위한 맞춤 커리큘럼으로 역전타와 함께 그 꿈을 그리세요.